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자, 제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렸던 자, 청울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건물 외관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모가 좀 되죠? 자, 이십 층이고요. 한 개동 백사십구 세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의 장점이 자, 트리플 역세권이라는 건데, 지금 제가 비춰드리는 쪽으로 가시면 주안역이 한 칠백 미터, 자, 이쪽으로 가시면 간석역이 한 사백 미터, 그리고 이제 그 약간 대각선 방향 쪽으로 걸어가시면은 그 인천 이 호선이죠. 인천 이 호선 석바위시장역까지 이용해 볼 수 있는 자, 트리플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어, 초등학교도 오 분 내로 걸어갈 수 있는 어, 학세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차장 영상 만나보러 가시고요. 그리고 실내 영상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아파트 라인으로 촬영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제 주차장을 보러 왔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그 건물 뒤쪽으로 해서 주차장 들어오는 입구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내려가는 길하고 올라가는 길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출차하시거나, 어, 이제 주차장 들어가시거나 불편함 없도록 그렇게 마련을 해 두었고요. 총 주차 공간은 지금 여기가 백사십오 세대인데 총 백육십 대가 살짝 넘어가는 주차, 주차 공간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자, 요렇게 세대수가 많은 곳은 사실 주차 걱정을 별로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은 그, 어, 아침에 출근하는 사람, 저녁에 출근하는 사람, 그리고 뭐 외출하는 사람 막 이렇게 겹치니까 주차가 로테이션으로 좀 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차에 진심이신 분들은 백 세대 이상 되는 요런 대단지, 어, 구성이 되어 있는 곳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차장 영상 여기까지 보시고요. 올라가셔서 실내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같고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오 라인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호수는 그 가변형 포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쓰리룸으로 쓰시고 싶으시면 쓰리룸으로 쓰시고, 자, 방이 하나가 더 필요하시면 방 하나를 나눠서 포룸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자, 현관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시고요. 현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넉넉하고 깔끔하고 화사한 느낌을 자, 받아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삼백오, 어, 슬라이드 삼연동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문 열고 들어왔고요. 자, 일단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거실이 먼저 보입니다. 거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방, 어, 복도 쪽은 이렇게 고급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밝고 화사한 느낌 받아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을 중점적으로 먼저 보겠습니다. 자, 거실 정면을 바라본 모습이 이쪽, 이런 모습이고요. 일단 천정 같은 경우는 자, 우물형 천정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쭉쭉 들어가 보면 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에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삼 층이에요. 삼 층인데 앞에 이렇게 바로 대로변이, 자, 팔 차선 대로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쪽은 이제 막히지 않고요. 앞에 이렇게 오래되지 않은 건물 이제 city view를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이십 층까지 있다 보니까 더 위에를 선점하시면은 더 좋은 조망권에서 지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비춰드리는 공간이 자, 소파월 되겠고요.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사 인용이 들어와 있는데, 어, 넉넉하고 딱 적당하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반대쪽으로 자, 아트 월 공간이 있습니다. 소파월하고 아트 월의 그런 간격도 괜찮고요. 제가 이제 그 실측을, 어, 해가지고, 어, 사이즈를 표시해 둘 테니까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쪽에 굉장히 와이드하게 크게 시공을 해놔서, 어, 소파월이 좀 넓어 보이고 넉넉해 보인다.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 쪽에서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이제 쭉쭉 가서 주방을 좀 보실게요. 제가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주방 같은 경우도 폴리싱 타일이 마련되어 있고요. 사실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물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타일로 시공해 놓는 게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은 전반적으로 자, 기역자의 구조를 띄우고 있고요. 기역자의 구조를 띄우고 있지만 자, 지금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식탁을 하나 갖다 놓으면 디귿자 동선이 완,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디귿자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식탁 등하고 이런 것도 굉장히 유니크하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는 화이트 톤의, 어, 요, 저기, 어, 주방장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는 옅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는데 같은 색으로 되어 있으면 자칫 심심할 수가 있, 있으니까 아래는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해놨는데 이런 것도 괜찮네요. 괜찮고요. 그리고 후드 시스템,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님들은 사실 인덕션 같은 거보다는 이런 걸 좋아하죠. 고화력 가스, 가스레인지가 시-, 마무리, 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쪽으로는 오염되기 쉬운 부분들은 깔끔하게 타일로 마무리 해놓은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용량 고급 싱크볼 공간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왜 안 내려가? 아, 내려가네요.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냉장고 공간이 이제 이쪽으로 어, 두 대 자리 충분히 들어가는 자리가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자, 주방을 둘러보셨고요. 자, 다른 공간을 이제 좀 보러 가실게요. 자, 우리가 들어왔던 삼 단 슬라이드 중문이 이쪽에 있고요. 자, 중문 열고 바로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자, 먼저 욕실 부분을 좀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이제 분리형 욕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용변 보는 욕실 따로 있고요. 깔끔하게 시공 잘 돼 있죠. 용변 보는 욕실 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샤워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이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레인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랑 뭐 코로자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이제 샤워할 때 이제 물이 튈 수 있으니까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 아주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물 절대 안 넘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우리가 이제 샤워하는 사람, 용변 보는 사람 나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급하지 않게끔 서로 나눠서 쓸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반대쪽에 보시면은 자, 첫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제가 영상 초기에 자, 가변형 포룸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사실은 엄청 크잖아요. 자, 방들은 고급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방은 일단은 한 방이 하나인데, 이게 방이 첫 번째 방인데, 자, 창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자, 문도 방금 제가 들어왔던 문, 그리고 이쪽에 문이 또 있죠. 자, 이 얘기를 뭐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으로 벽을 하나 가벽을 설치합니다. 자, 원하시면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설치를 하면 방을 두 개로 나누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하나, 이쪽 하나. 이렇게 해서 큰 방이 필요하다 싶으시면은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싶으시면 가벽을 설치하셔서 이 방을 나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다용도실이 딸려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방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아, 괜찮네. 진짜 깔끔하네. 자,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문이 몇 개야? <laughs> 시공이 너무 잘 돼 있어. 네. 이렇게 다용도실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바닥 같은 경우는 뭐 사이즈 괜찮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열면은 자, 일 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꽤 되니까 예, 자주 안 쓰는 잡동사니들 자, 보관할 수 있는 그 정도 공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방을 좀 보실게요. 자, 안방의 모습입니다. 사실 여기를 쓰리룸으로 쓰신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아까 처음 보셨던 방이 제일 커요. 제일 크고, 그런데 일단 여기가 안방입니다. 본래는 이제 방 네 개짜리도 쓸 수 있는 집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하고 다용도실이 하나 또 딸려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좀 안방 욕실만 좀 다른 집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 어, 미끄럼 방지 타일 깔려 있고요. 약간 레트로 느낌 나는, 옛날 목욕탕 가면 이런 느낌 좀 있었거든요. 그런 욕실 타일을 채택을 해 놓았고요. 거울, 그리고 뭐 수납장 필요한 것들은 이렇게 시공해 놓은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욕실 보셨고요. 그 바로 옆으로 안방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방 다용도실하고 거의 사이즈는 비슷한데 보일러실만 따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다가 세탁기 넣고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안방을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자, 거실 한번 나가보실게요. 자, 이렇게 다 보셨는데 어, 거실과 주방 다시 한번 둘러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청울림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실 쓰리룸도 괜찮다고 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인천 내에 있는 포룸 중에는 가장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 호 라인은 애초에 방 네 개짜리로 나왔고요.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 호 라인은 이제 쓰리룸이나 포룸이나 자, 가벽을 설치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룸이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지금 많이 나갔으니까 요 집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얼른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